자, 이제 아까 방금 얘기했던 이 문제는 앞에서 방금 다루었던 fx가 이 안에가 이렇게 x제곱 플러스 1에 5제곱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미분을 했다면 통째로 5가 내려왔고 x제곱 플러스 1에 4제곱이요까지 됐는데 여기 뭐 x제곱 플러스 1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 떤다는 거, 일명 속미분이라는 거 주의하자 이런 얘기네요. 그럼 이 안에 걸 한번 미분할 때 어떤 형태에서 주로 미분한다고 보면 되냐면 1차가 아니다. 또 1차인데 1차의 계수가 1이 아니다. 이렇게 등장된다면 이때는 반드시 속미분을 한다는 거에 주의를 해줘야 합니다.
네.
다 미분하는 거예요. 속미분을 다 미분하는데 여기가 그냥 x면 미분해봤자 어차피 뭐니까 1이니까 안 쓴 것 뿐이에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놈 이렇게 미분해봤더니 이제 f'(x는 방금 해놓은 대로 5에 x제곱 플러스 1에 4제곱이고요. 곱하기 2x입니다. 라고 됐네요. 따라서 f'1은 1 넣었더니 5 곱하기 1 넣었더니 2 4제곱 곱하기 2가 됐기 때문에 여기도요. 이렇게 만나서 16 하지 마시고요. 원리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원리적이라고 하면 이렇게 곱하기 원리는 10을 만드는 거예요. 10 곱하기 2의 4제곱 됐네요. 16 되니까 바로 160입니다. 고를 수 있겠죠. 이해 갔죠?
다 미분하라는 게 뭔 소리예요?
어떤가요?
그래서 끝까지 미분하라는 게.
끝까지 미분하라는 게 이 안에 거를 끝까지 떨으라는 얘기예요. 이 안에 거 속을. 자,
그럼 만 세제곱이면
세제곱이어도 그냥 한 번 미분한 거예요. 뭐냐면 덩어리로. 이렇게 덩어리에 대한 끝까지의 미분을 한번 더해주라 이런 얘기예요. 이 안에를 떨으라는 얘기죠. 얘를 가지고 미분해서 세제곱이라고 하고 또 미분하고 또 미분하고 그 얘기가 아니고
아,
이 덩어리에 대해서 한번 마침표를 찍어주라는 얘기야.
네.
이 안에 뭔가 쏙 들어가 있는 그게 네네 그게 없을 때까지.
그게 없기에 X로 나오고.
그렇죠. 만약에 이거란 말이에요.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됐어도 f prime x는 2가 내려가서 x 플러스 1의 1승 된 건데 원래는 이게 끝이 아니라 끝에 한번 떨어주라는 거예요.
네.
마지막을 점을 찍어주라는 얘기야. 뭐 이거에 대해서 미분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항상 끝내줄 거야.
네.
근데 어차피 얘는 미분했더니 몇이라고? 1이라고.
네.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을 뿐이지 이 안에 내가 보도해서 뭐에 대해서 미분했어요. 그 미분한 거에 대해서 마지막에 한번 더 떨어주라는 거야.
네.
이해 갔죠?
네.
네.